실습 얘기 나왔으니까 실습 얘기 진행할게요. 뭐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다른 과목도 똑같은 거라요. 사실은 매주 하나씩 실습은 나와요. 뭐 중간고사 바로 전, 기말고사 바로 전 요럴 때는 없기는 해요. 그 주에 배운 것을 이제 연습을 하는 거예요. 뭐 그 전 주에 배운 거를 연습할 수도 있는데 원칙상은 그 주에 배운 것을 이제 연습을 하는 걸 목적으로 해요. 100% 받을 때까지 무제한 도전 가능하고요. 그래서 다들 100% 받으시라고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점수 올라가는 거 보시면서 처음에 60인데 80, 90, 100 되는 거 보시면서 만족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자, 저희 프로그래밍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어차피 소프트웨어 공학용 수학이기 때문에 저희 간단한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를 개인 PC에서 가장 좋은 도구 비주얼 스튜디오 같은 거 이용하셔갖고 작성하신 다음에 실시간 채점이 가능하고요. 또 수학이니까 프로그래밍만 갖고 할 수는 없거든요. 또한 저희는 이번에 퀴즈를 또 준비했어요. POCU 웹사이트에서 접속해서 퀴즈를 보실 수 있고 이것도 여러 개의 문제를 제한된 시간 안에 풀어야 하는 거예요. 원칙은 똑같아요. 이것도 뭐냐? 만약에 내가 100% 못 받았어. 그러면 다시 풀게 해드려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무제한 반복이다. 즉 저희가 원하는 거는 퀴즈 한번 봐서 탈락했어. 그럴 수 있어. 그죠? 그러면 연습 계속 하시라는 거예요. 연습해서 이 정도 퀴즈는 내가 언제든 이 속도 안에 뭐 세 문제를 5분 안에 풀 수 있다던가 뭐 10분 안에 풀 수 있다던가 그 정도로 속도가 올릴 정도로 연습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외에 앞에서 잠깐 말했지만 이런 프로그래밍이나 퀴즈가 아닌 저희 자체적으로 만든 이제 프로그램을 이용하셔갖고 데스크탑 프로그램이에요. 일단 윈도우스 돌고 리눅스 돌고 맥까지 도는 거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고 실제로 개발 중이에요. 그거를 이제 이용하셔서 뭐 간단한 뭐 해갖고 제출하시면 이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뭐 무제한 채점 그리고 100% 받을 때까지 단 그 기한 안에 제출. 제출 기한은 있어요. 그거 지나가면은 더 이상 채점 못 받으시고 그건 당연한 거겠죠. 두 번째 과제. 실습하고 매우 비슷해요. 사실은 좀 더 어려운 거고 3주에 하나 정도씩 나가요. 총 4개 나가고 이제 프로그래밍만 있어요. 이거는 왜? 퀴즈를 과제로 하기에는 좀 너무한 것 같아서 차라리 좀 더 재밌게 3주 동안 하실 거면 좀 더 재밌게 하시라고 프로그래밍 쪽으로 거의 초점을 맞췄어요. 뭐 다른 과목, 우선 인문 과목이었죠. 이게 인문 과목하고 비슷하게 진행이 되고요. 뭐 이거는 저희 실습 1번 하시다 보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감 잡으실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역시 100점 받을 때까지 무제한 도전은 가능하다. 근데 과제 같은 경우는 좀 덩치가 크기 때문에 제가 요번에 이제 끝내고 제출했어요. 근데 뭔가 틀렸다고 왔어. 그러면 다음 30분 동안은 제출 못 하세요. 실습 같은 경우는 그 cool down time이 5분이거든요. 과제 같은 경우 30분이에요. 그만큼 좀 더 생각해 보시고 다시 정리한 다음에 올리시라고. 그 정도면 된 것 같고, 여기도.
자, 실습과 과제에 대해 한 가지 말씀. 강의에서 배운 것만으로 100% 받으시긴 조금은 어려워요. 왜? 찾아보셔야 되거든. 아니, 강의에서 가르쳐드린 거 그냥 하게 하면은 그게 무슨 공부예요. 그죠? 응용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저는 응용하라는 거에서 실제 구글링 통해서 찾을 수 있는 거. 강의 내용 잘 이해하면은 혼자도 어느 정도 추측할 수 있지만 누구나 다 할 수는 없는 것들. 그래서 스스로 리서치해갖고 이제 작업해 나가시는 과정을 습관을 들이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1주 정도씩 드려요. 실습도 1주, 뭐 과제는 3주. 마지막 하루 이틀에 몰려서 하시면 대부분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과제나 실습은 나올 때 하시는 게 좋다라고 이제 꿀팁도 드리고, 자, 아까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무제한 제출 가능하니까 하시면 되는데 마감일 지나면 제출 안 되니까 그거는 지켜주셔야 한다. 즉 마감 15분 전 뭐 이렇게 밀리시는 분들은 주로 하루 전 아니면 그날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런 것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실습과 과제, 저는 이 개념이 뭐냐면 업계처럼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를 저희가 왜 하냐면은 저희는 모든 과목을 약간 업계 비슷하게 만드는 거를 좋아해요. 과제를 진행하시다 보면 특히 POCU 아카데미의 풀 코스를 들으시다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게 되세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강의를 들으면서 노트를 정리하라 그랬죠. 그 이유가 뭐 실제 업계 가도 미팅에서 내가 노트 정리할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린 거고, 과제나 실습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의미냐? 남의 코드 베끼는 거 못하는 거예요. 남의 작업이니까. 어디서 뭐 온라인에서 코드를 베껴왔다? 그 코드에 라이센스가 없으면 상관은 없지만 거기 copyright, 저작권이 달려있는 거면은 쉽게 그러면은 나중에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내 코드를 내가 작성해야 된다는 거죠. 왜? 어차피 회사 가면 내가 혼자 코딩하고 있잖아요. 사실은. 다 코딩을 해요. 근데 옆 사람한테 물어볼 수는 있죠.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고. 그런 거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학생끼리 아이디어 공유는 괜찮아요. 이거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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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로 작성하면 어떨까요? 라고 한국어로 말하는 건 좋아요. 코드로 보여주는 거 아니고. 그리고 어떤 이런 것도 괜찮아요. 아, 본인이 코드를 제대로 작성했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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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케이스를 드릴 테니까, 그것도 코드긴 코드인데 구현 코드가 아니라 테스트 코드죠. 그 테스트 코드 돌리면 될 거예요 라고 테스트 코드 공유하는 것도 허용해요. 그래서 그런 건 상관없죠. 근데 여기서 재밌어지는 게 혼자 코딩한 다음에 저희가 과제 실습 제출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누군가 채점을 돌려주죠. 그게 업계에서 말하는 뭐 테스트를 돌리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 코드 리뷰를 봐주고 이거 잘못됐다, 저거 잘못됐다, 아니면 누가 기능 검토하고 이거 잘못됐네요, 저거 잘못됐네요, 고치세요 라고 하는 과정을 담은 거예요. 여러 번 반복하면서 제출할 수 있는 것도 업계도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자, 업계처럼 하는 거에 또 하나의 중요한 거 뭘까요? 코딩 표준 따라야 된다는 거. 어느 회사를 가셔도 보통 코딩 표준은 존재해요. 그 모든 사람들이 비슷하게 코드를 작성해 놔야지만 나중에 다른 직원이 들어와도 헷갈리지 않게 비슷한 스타일의 코드를 보면서 비슷한 방식으로 작성된 코드를 보면서 서로 협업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코딩 표준을 따라야 하고, 저희는 특히 코드가 잘 읽히냐, 코드가 잘 읽히면 유지 보수가 쉽다, 고치기 쉽다. 그래서 그거에 굉장히 초점을 맞춘 코딩 표준을 드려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세요.